안녕하세요, 스텔라예요. 오늘은 제 엄지손가락 제가 케어를 잠깐 해놨는데 엄지손가락 제대로 막 안 해가지고 여기 굴곡이 좀 심해요. 보이실지 모르지만 자, 굴곡이 좀 심하죠. 그래가지고 이렇게 굴곡이 심한 손을 할 때는 베이스 하고 나서 한번 메꿔주시는 게 광이 더 잘 나고 이쁘세요. 그래서 살짝 베이스 한번 하고 손 상태가 엉망이라 자, 한번 큐어할게요. 하고 일반 이제 베이스 한 다음에 저는 이거 영양 베이스인데 영양가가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이걸로 two coat 할 때 살짝 좀 채워줄게요. 굴곡이 있으면은 이제 칼라 해놨을 때 안 예쁘거든요. 그래가지고 살짝 이렇게 굴곡이 좀 심해서 저기 굴곡이 좀 심해. 일단 젤을 좀 이쪽에 덜어놓은 다음에 한 번씩 쓸어주시면은 빈대가 좀 메꿔지겠죠? 확인을 해가면서 음. 해서 좀 살짝 퍼지길 기다렸다가 다는 아니어도 많이 메꿔졌네요. 큐어하고 저는 이제 라인젤 사놓은 게 있어도 그걸로 이제 레이스, 레이스, 꽃 레이스를 그려볼 거거든요. 엄지손가락에다가. 잘 될까 모르겠네요. 시간에 쫓겨서 하면은 잘 안, 이쁘게 안 되는데. 이제 제 손톱 색깔이 그렇게 이쁘지 않기 때문에 살짝 원래 손톱이 살짝 핑크색인 것처럼 교정을 하기 위해서 살짝 이 컬러가 요, 요 색인데 되게 투명하거든요. 발라놓으면은 이제 요 정도 나오는데, 이렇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해놓으면은 좀 효과, 교정 효과가 있어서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사용할 라인제는 이제 베드로. 붓을 찾아볼게요. 붓이, 아, 소독약 만지면 안 되는데. 자, 미경화를 닦아주고 시작할게요. 그래서 여기 이제 더 쬐그만 오발이 있으면 좋은데 제가 오발이 없어가지고 요걸로, 이거 좀 큰데 가지고 꽃을 그려볼게요. 그 정도 그리고 여기다 쬐그만 꽃도 하나 그리고 이 정도 하고 큐 한번 할게요.
음, 큐어를 좀 오래 하셔야 돼요. 흰색이 많이 들어간 젤은. 근데 저는 이제 또 꽃 위에다 라인도 살짝 할 거기 때문에. 응, 갔다 왔어 병원에?
응. 아이고.
잠깐만 요거 좀 하고.
그만 시원하게 하나 먹어.
음.
낫겠지. 낫겠지, 낫겠지.
<laughs> 가장자리에다 라인을 살짝 그려줄 거예요. 빨리 왔네, 병원 갔다.
어, 나는 뭐 약만 주면 되잖아.
뭐래 선생님이?
나 이제 두 달 쉬고 시월 달에 오래.
아,
이번 달 먹고 많이 좋아졌으니까.
음,
사진 보여줬거든, 찍은 거.
음,
아유, 많이 좋아지셨네요.
음. 라인 살짝 그려주면 더 이쁘거든요.
화장실 좀 갈게. 한참 걸리네.
좋겠다 언니.
응?
좋겠다고 이제.
휴가 가고.
<laughs>
휴가 복장 벌써 와 하고 다니냐. <laughs> 벌써 벌써 휴가 갔어.
휴가 언, 언제 가지 언니?
마음이 벌써. 응?
언제 가지?
일 일부터 일, 일, 삼, 사.
일 일? 음, 좋겠다.
응.
나도 내일서부터 그냥 쉴까 생각 중이야. 아우 너무 더워.
이번 주도 아주 절정이야.
음,
끌 거야. 딱 우리 피크 때 쉰다. 원래 피크 때 쉬는 게 좋아.
그니까. 음. 그래서 여기 이제 빈대 사이사이를 살짝 메꿔줄게요.
동생이 쉬니까 쉬는 거지. 차가 없으네. 동생 안 했으면 유림이 데리고 그냥 기차 타고 엄마 아빠 얼굴만 보고 오라 그랬지.
아, 음. 화장실 갔다 온다고?
음, 당겨올게.
응. 휴지 가지고.
이거 삼팔육사?
어, 삼팔육사 요 정도 했거든요. 네, 이제 여기다 가장자리 라인을 하나 더 따줄게요. 뭘로 따나. 확실히 여름이라 더우니까 실버를 많이 사용하네요. 실버 이제 메탈 뭐 메탈 젤인데 요걸로 가장자리 라인을 한번 따주면은 좀 정리된 느낌이 나겠죠?
이제 이 베드로 라인젤 같은 경우는 입체적으로 뭐 이렇게 그냥 해놔도 되고 뭐 탑을 안 해도 된다고 그러고 하는데 흰색이라 이게 완전 오리지널 흰색은 아니고 그냥 회백색이라 그러나요? 그런 계통이라 때가 많이 많다는데 그래도 저는 그냥 다 메꾸는 게 괜찮은 것 같아서 그냥 다 메꿀게요. 입체적으로 그냥 탑 하셔도 되고 탑 안 하셔도 되고 그러세요 이게. 근데 저는 이제 뭐 오버레이를 해가지고 메꾸는 쪽으로 광을 좋아해서. 이쁘지?
음.
언니 엄지발가락에 이거 해줄게.
시원해 보인대.
음.
좀, 좀 진하게.
음.
하얀색이 진한, 진하면 예쁘겠다.
레이스 그러는 거, 레이스. <laughs> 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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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.
신발 확실히 편해.
음.
아, 나는 발이 너무 막 늘어나는 거 안 좋아. 그래서 놀러 갈 때만 신고 다녔어.
아, 이 정도 나왔거든요.
너무 신었어. 약간 바닥이 조금 두꺼워서 좋은데 너무 늘어나.
음. 이제 탑하고 일하다가 새끼가 좀 까져가지고 <laughs> 새끼도 한번 탑 해줬어요.
너무 나는 계속 다녀.
아이고, 세상에.
선생님 많이 좋아졌대?
음, 다 쉬었다며.
큐 한번 할게요. 아, 옷 너무 시원해 보인다, 언니 원피스.
그래서 내가 성에 그 오피스 다 줬잖니?
음, <laughs> 그런 거 입, 나도 안 입어, 그런 거.
입을 일이 없을
성혜는 아직 어리니까 그걸 입는 거지. 에휴, 그 나이대에 따라 입는 옷이 있어.
아니, 음, 그게 아니라 작년, 작년에 그, 그게 원래 아니 그런 스타일이 또 유행이었는데 올해는 또 한 해마다 딱 유행이 있다 보니까.
근데 그거를 재작년에 깨달았어. 음, 그러니까. 성혜 좋아 죽을라 그러더라.
음, 걔는 또 그런 거 좋아하잖아.
그래서 음, 가장자리 좀 넘친 거 살짝 파일 해주세요.
딱 이렇게 나풀나풀 좋아하잖아.
음, 아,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. 되게 간단하고 이뻐요. 자, 안녕. 더운데 건강 조심하세요. 여러분, 안녕.